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드디어 더즌 타점 왔죠? 자, 모두 수익 실현 가능하셨죠? 자, 제가 요 영상 언제? 바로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7월 7일. 지금 보면은 며칠 전, 지금이 9일이니까 8일, 7일, 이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반등 나온다. 근데 여기서는 남들보다 빠르게 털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지금 시세의 자리를 잡아주는 주봉상에서 움직임이 나와서 이거를 뚫어낼 건데, 여기 전고 얼마로 찍혀있죠? 5,580원. 전고 터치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면은 사실 물린 사람 없으니까 익절이라도 챙길 수 있으니까 여기 조금 언더에서만 잡더라도 수익이니까, 그래서 여기에선 꼭 매도를 해주셔라. 왜 매도를 해주시냐? 품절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얘가 관심이 시장에서 확 벌어지게 된다면은 거래 안 돌아도 주가가 빠지고, 품절주에서 괜히 물량 못 넘기게 되면은 거기서 또 물려버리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7월 7일자에서 잡아드리고, 여기 일봉도 있어요. 여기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바로 어떻게 됐다? 자, 그리고 8일 눌림 9일자 오늘 바로 반등 시세. 지금 장중이란 말이에요. 기회가 있어요. 여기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걸 장 마감에 이제 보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냐. 가격대 마지막 라인을 이번 주에 처리해 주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5,290원, 대략적으로 5,300원 잡아주세요. 이 주봉상에서 제가 잡아드렸잖아요. 이 본캔들의 몸통 안에서 지지 받치고 반등 준비하고 있는 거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 바로 시세 올라왔고, 요게 보면은 지금 주봉상에서 기준을 잡았던 가격대 라인도 5,200원, 5,200 후반대, 그러니까 5,300원쯤입니다. 그러면 이 가격을 잡으면은 뭘 하냐? 여기에서는 짧게라도 요거 이탈하면은 빠르게 정리를 해준다. 그런데 요게 유지가 되면은 한 번 더 슈팅 나오면서 물량 넘길 수 있으니까 거기에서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꼭 매도를 해주셔라. 지금 이게 시가총액이 3천억이긴 해요. 그런데 최근에 이 시세를 받아서 올려서 3천억이지, 원래라면은 얘도 2천억대, 2천억대 요 정도의 가격이었는데, 지금 막 이게 그 같이 핀테크 관련주 뭐 민생 화폐 뿌린다 하고 이 정책에 대해서 막 이야기가 나오니까 재료로 작용을 한 거잖아요. 근데 유통 비율이 18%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품고 있고 이게 풀리고 나서 매도가 나올 수 있는 물량들도 아직 한참 많이 남았다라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 물량을 어떻게 개인이 다 받아내겠습니까? 그리고 그동안에 이 재료가 소멸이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품절주라는 거는 거래가 안 돌아도 주가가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나는 매도를 걸었어. 근데 이 물량을 매수를 해줄 그 사람들이 없어. 대기자가 없어. 왜?
워낙에 거래되는 주식수가 적으니까. 그러니까 확실한 건 내가 이 가격을 찍은 거를 구경만 하는 게 이게 수익률이 아니고 매도 거래가 최종적으로 체결이 돼야 되잖아요. 난 가격을 걸었어. 체결이 계속 안 돼. 매도가 안 됐어. 다음 날에도 안 돼. 근데 가격은 빠져. 요렇게 되는 불상사를 막고자 함이니 여기에서 우리 마지막 파동 시세를 딱 줬다. 근데 매도를 못하고 대응을 못한다. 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더 날아가더라도 뭐 그거에 대해서는 오케이. 나는 어차피 수익 봤으니까 끝. 저런 거 괜히 물려서 고생할 바에야 내 돈을 더 지켜서 더 좋은 종목에서 수익 내면 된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기를 꼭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지금 1000만 주 정도가 전체 유통 물량의 전부예요. 이 테마가 도니까 거래가 그나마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가 없는데도 주가의 낙폭 자체가, 이거 주봉이거든요. 일봉 아니고요. 주가의 낙폭 자체가 53%가 나온다. 거래가 이렇게 빠졌는데도 마이너스 53% 찍힐 수 있었던 이유보다 일단은 품절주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 요 타이밍 놓쳐가지고 요런 시세 맛보시기 전에, 자, 기회 줄 때 이 파동 유지되는 가격대, 요 가격대 지켜주는 가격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가 지금 5,300원 대략 5,290원, 5,300원 이 가격대 잡아놓고 시세 주면은 여러분들 피날레 수익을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간 가장 최고점 가격 사인 받아가실 분 010-4407-6279번 더즌 매도 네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똑같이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어차피 저는 자료가 다 이 여왕개미 주식TV 채널에 다 있습니다. 여기 7월 7일자 영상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이 가격 타이밍 바로 이 거래일 뒤에 기회 줬으니까 이번에도 좀 믿어보시고 이번 주간 동안에 여러분들 대응하시고 걱정 마세요. 수익 내가 원하는 목표가 뭐 만약에 뭐 50%였다. 그거 못 봐서 아쉬워하지 마시고 50% 받고 더블 100% 먹을 수 있는 종목이 있어요. 훨씬 더 안정적이고 굳이 품절주 우려 때문에 호가 말라버리는 걱정 안 하고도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 있거든요. 그걸로 좀 안정적으로도 주식해가지고 수익 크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보유자분들은 더즌 매도 문자 남겨주시고, 자, 오늘 영상 통해서도 그리고 오늘자 수익에서 잘 매도하신 분도 좋아요, 구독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여왕개미 주식TV 구독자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야 하는 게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이 전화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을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종목 공개와 함께 매수는 어디서 하는지, 매도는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는지, 자, 이 부분을 다 문자로 정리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채널 통해 가지고 이렇게 첫 시세가 터져 나와서 이때부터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렸던 DSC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자, 제대로 된 타점이 왔을 때 그걸 공략이 들어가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말씀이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언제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냐 보시면은 4월 7일자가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이 날짜인데요. 5,400원 언더에서 매수 들어가면 된다. 왜 이파 여왕별 타점이냐? 자, 먼저 요 첫 시세가 알려드렸을 때 요때부터 요 종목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알려드린 거고, 자, 이 사이에도 수익 구간은 충분히 나오죠. 근데 이걸 먹는 수익이 아니라 크게 제대로 된 자리에서 먹기 위해서 여왕별 타점의 수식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요 공식대로 제시가 들어간 buy에서부터 이게 분봉상으로도 세밀하게 치고 눌림 이후에 다시 재돌파를 말아가는 요 타점에서 제시를 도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알람 사인, 그래서 여기 몸통의 본캔들 중간에서 매수 타점이 들어가게 된 거고, 여기 셀, 매도가 나오는 타점까지 지금 보시면은 거의 최고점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100%의 수익 구간이 한번 주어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된다면 셀도 14일자에 바로 이날 점상이 찍었으니까 시가에 많이 뜨면 매도, 시가 붙어서 양봉이면 홀딩이라고 말씀드리고, 갭이 바로 17% 뜨니까 여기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자리를 한번 먹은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대 라인 안에서 눌림목 주어주고 다시 재반등 주는 이 타점에서 다시 어떻게 매수 접근 들어갔죠. 그러면서 지금자에서도 20% 넘는 수익 중인데 요것도 딱 매도할 가격대 오면은 매도 문자가 발송이 되겠죠. 이게 일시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낼 수 있도록 제가 이걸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제 공식을 정해가지고 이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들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수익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왕별 타점 사실 처음 말씀드리는 거 아니거든요. 자, 대명에너지도 이 자리 볼게요. 첫 시세가 나왔던 본캔들 여기서 뜨죠. 그러고 나서 이 구간을 다시 뚫어내면서 이 돌파가 나오는 이 자리부터 잡을 수도 있는데, 자, 눌림목 기회주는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들어가고 다음 날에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양일간 buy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통해 가지고 언제? 15일자에 이렇게 이날 첫날, 그 두 번째 17,200원에서 눌림목, 그 다음에 17,800원 언더라도 발이라도 꼭 담궈둬야 된다. 다음 주에는 큰 시세를 먹기 때문에. 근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금요일자에서 반등 성공 들어가서 일단 홀딩을 지속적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19일자에 바로 요날 상한가를 찍었고, 상한가 찍고 내일 시초가 매물벽 27,000원 터치에 매도할게요. 2차 타점 오면 그때 재진입하자라고 해서 1차적으로 2파동부터 먹을 수 있는 요 가격 27,000원대 충분히 돌파가 나왔죠. 27,500원까지 이 시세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27,000원대 거의 최고점에 매도가 성공이 가능했죠. 그리고 2파 눌림에서 이제 돌파 나오는 자리 눌림목 당연히 요렇게 2파 한번 먹고 눌림에서 다시 이제 반등 주는 이 자리부터 buy 들어가서 다시 전고점 뚫고 우리 수익 내고 있죠. 첫 시세가 나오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도 되긴 해요. 그런데 이마만큼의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에 사실상 우리가 이 여왕별 타점만 따라간다면은 요것도 60% 넘는 수익 구간 나왔거든요. 앞서서 100% 먹었죠. 이게 한 번 터지면은 이렇게 100% 가까운 수익들이 쭉쭉 터져주는데 이 기간 동안이면은 충분히 요 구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또 100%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제대로 가장 돈을 아껴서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투입 기간들을 가장 짧은 시간에 큰 수익 먹는 타점이 바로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뜨면은 놓치지 말아야 되고 요 종목들 뜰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리미리 문자로 사인해 드린다는 거예요. 시기적으로도 알려드리고요. 요렇게 가격까지도 간단하게 콕콕 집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보시라는 거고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타점에 포착되면은 수익률 폭이 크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꼭 발 담가 보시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작은 돈이라도 퍼센테이지가 커지면은 요걸로 시대를 불려내고 그리고 3파 먹을 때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시세를 더 크게 뽑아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돈을 불려나가는 경험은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회에 시작이라도 해볼 수 있는 이 용기만 가지고 진입을 꼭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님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소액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내 돈이 내 돈을 또 벌어다주고 돈이 또 돈을 벌어다주는 요 경험 꼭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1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